이상했어요. 처음 먹었을 땐 그냥 기름진 과일 같았거든요. 그런데 몸이 먼저 이거 괜찮다고 조용히 알려주더라고요. 그 후로 몸이 편안해졌어요. 심장 두근거림도 덜하고 혈압도 한결 잔잔해졌죠. 아보카도에 들어있는 불포화 지방산 덕분이랍니다. 눈이 덜 피곤하고 기억도 덜 깜빡해요. 루테인, 비타민 E, 그리고 엽산까지 고루 들어있어서 뇌 건강에도 긍정적이에요. 포만감도 오래가니까 식사량 조절도 한결 쉬워졌죠. 혈당도 급하게 오르지 않아서 식후 부담도 덜하고요. 요즘은 그냥 밥 위에 살짝 얹어요. 계란 후라이 하나, 참기름 톡, 간장 한 방울. 그걸로도 한 끼가 부드럽고 든든해요. 명란이랑 섞어 토스트로 먹을 때도 있는데 그 조합 정말 맛있습니다. 다만 하루에 한 개는 넘기지 않아요. 칼로리가 제법 높기도 하고 특히 혈액 희석제 복용 중이라면 비타민 K 때문에 의사와 먼저 상담하셔야 해요. 그리고 덜 익은 건 소화에 부담될 수 있으니 살짝 말랑한 게 딱 좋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 말을 꼭 남기고 싶어요. 좋은 음식은 입보다 마음이 먼저 알아봐요. 아보카도 한 조각이 몰랐던 내 몸, 그리고 마음까지 편안하게 해줄 수 있다는 것. 그걸 이제야 알겠더라고요. 마음이 움직였다면 좋아요로 살짝 알려주세요. 그걸로 충분합니다.